부부싸움, 이 한마디로 갈등이 멈춥니다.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살지만 우리는 왜 이렇게 자주 다툴까요? 작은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고 사소한 일로 등을 돌리기도 합니다. 나는 이렇게 힘든데 왜 몰라주나? 내가 틀린 것도 아닌데 왜 자꾸 참아야 하나? 이런 마음이 쌓일수록 가슴은 답답해지고 서로의 거리는 멀어집니다. 그러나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싸움은 이겨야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정할 때 끝난다. 오늘은 갈등의 순간을 멈추고 마음을 편안히 하는 지혜로운 한마디를 나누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싸움을 멈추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서로 옳고 그름을 따지려 하기 때문입니다. 내가 더 고생했는데 왜 알아주지 않지? 저 사람 말은 틀렸는데 왜 고집만 부리지? 그 마음은 이해할 수 있지만 그 순간부터 평화는 멀어집니다. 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부부는 옳고 그름을 겨루는 자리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자리다. 누가 옳은지를 따지다 보면 말은 이길 수 있어도 마음은 잃게 됩니다. 옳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평화가 시작됩니다. 갈등이 반복되는 이유는 자꾸 과거를 꺼내기 때문입니다. 그때도 그랬잖아. 지난번에도 내가 틀렸잖아. 이미 지나간 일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. 그런데도 붙잡고 있으면 현재까지 괴로움이 이어집니다. 아침에 다퉜다면 저녁까지 끌고 가지 말아야 합니다. 지나간 일은 놓아주어야 합니다. 과거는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합니다. 부부 사이가 힘들 때 우리는 자식에게 기대려 합니다. 그러나 그것은 아이에게 짐을 지우는 일입니다. 내 아빠 때문에 힘들다. 내 엄마가 늘 저래서 괴롭다. 이렇게 말하면 아이의 마음도 다치게 됩니다. 부부의 문제는 부부가 풀어야 합니다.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감당해야 합니다.
주변 사람들의 말은 우리 마음을 쉽게 흔듭니다. 내가 손해보는 거다. 내 남편은 너무하다. 그러나 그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. 내 곁에 있는 사람은 바로 내 배우자입니다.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내 삶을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. 억울해서, 서운해서 눈물이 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울음 속에 머물면 문제는 풀리지 않습니다. 눈물은 잠시 감정을 씻어줄 수 있지만 거기에 오래 머물면 자기 연민만 커집니다. 눈물이 아니라 지혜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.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상대의 마음을 인정하는 순간 다툼은 멈춘다. 갈등이 커질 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. 당신 마음 이해합니다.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요. 당신 말에도 일리가 있습니다. 이것은 내가 졌다는 말이 아닙니다. 상대의 마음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. 그 순간 마음은 풀리고 싸움은 더 이상 이어지지 않습니다. 다툼을 멈추는 힘은 이김이 아니라 인정입니다. 사랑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다만 고집과 집착이 그것을 가릴 뿐입니다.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지난 일에 매달리지 말아야 한다. 자식에게 기대지 말아야 한다. 남의 말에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. 울음 속에 머물지 말아야 한다. 그리고 무엇보다 상대의 마음을 인정해야 한다. 오늘 하루 내 앞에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. 거기에 평화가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. 이 말씀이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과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.